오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도신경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겨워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를 쉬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또 한자리에 모아 영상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 모든 생각들을 다 뒤로 접고 이제는 경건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만을 예배드리길 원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악한 요소들을 다 막아주시고 오직 성령님만이 이 시간 충만히 임재하셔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계신 각 처마다 그곳마다 역사하신 하나님, 함께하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경험하는 살아있는 예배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백육십오 장 찬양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에 반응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길을 가본 적이 있습니까? 무섭기도 하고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 방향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아주 작은 불빛이라도 보이면 얼마나 큰 위로라, 위로가 될까요? 우리의 인생은 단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을 걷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아픔과 고통을 겪을지 누가 알았을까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어렵지만 어둠을 비추는 등대처럼 그 길을 비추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바라보고 걸어가면 우리는 인생의 길을 온전히 걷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고등부 어, 일월 달부터 시작된 예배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의 말씀의 비유로 시작돼서 쭉 가는 동안에 코로나십구가 발생해서 예배를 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로나십구로 예배를 드리지 못함과 동시에 말씀 묵상을 매주 토요일마다 올렸죠. 아마 눈치챈 친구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 비유 말씀이 끝나면서 어떠한 말씀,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무엇인가요? 네, 맞습니다. 절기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하나님께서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바라시는 그 절기에 관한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 묵상에 올렸는데요. 그 말씀 중에서 오늘 말씀 또한 올렸습니다. 물론 본문 말씀은 약간 달라졌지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안에 있는 말씀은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월절이라는 이 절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 안에 기독교의 핵심, 영원토록 천국 가는 그날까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본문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은 유대교의 축제일 중에 하나인 유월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유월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을 대대로 영원토록 기념하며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념하는 기념일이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태어난 생일, 그렇죠? 생일을 누구나 기념하면서 살아가죠. 또 이성교제라는 친구가 있다면 발렌타인데이나 또 화이트데이, 또 처음 만난 날, 뭐 이런 날을 기념할 수 있겠죠. 또 결혼하신 또 부모님들은 어떤가요? 기념일을, 부, 부, 결혼 기념일을 아마 기념하고 계실 것입니다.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여러분. 모두가 사랑의 바탕이 되고 있어요. 사랑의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하였어요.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날이 갈수록 그 고통은 심해졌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죠. 그 긍휼이 풍성하신 자비와 인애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 당시 애굽의 왕으로 있던 바로 왕은요, 이들을 쉽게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기로 계획하시는데, 이제 십이 장 그 전에 말씀이 무엇이냐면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인 처음 난 자의 죽음으로 재앙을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장자의 죽음, 처음 난 자의 죽음은요, 온 가족의 죽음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뿐 아니라 심지어 짐승에게까지 해당되는 그런 재앙이었어요. 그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재앙이 다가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살 길이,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셔서 이제 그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방법을 모세에게 알려주셨고, 모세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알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집안에서 꼼짝 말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그 수많은 이스라엘 사백삼십 년간 그곳에 생활했던 자손을 낳고 낳고 낳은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그곳에 그 말씀에 반응한 자가 있었을 것이며 반응하지 않는 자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놋뱀의 사건을 생각해 봅시다. 출애굽한 뒤에 가나안 땅으로 가기, 가는 그 과정 속에, 광야의 그 과정 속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뱀에 몰려 죽기 전까지 갔습니다. 죽음이 앞에 닥쳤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제 장대에 놋뱀을 매달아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살 것이라고 빨리 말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반응하는 자와 반응하는 자가 하지 않는 자가 있었습니다. 반응하는 자는 살았습니다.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반응하지 않는 자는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가 있습니다. 분명히 똑같이 국가에서 명합니다. 자가격리 무엇입니까? 그 집안에서 나오지 말으라고, 이 주간 나오지 말라고 똑같이 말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말씀에 반응해서 순응합니다. 절대 이 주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하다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코로나십구를 전염시키는, 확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이 집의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묻은 그 어린 양의 피를 보면 그냥 넘어가신다고, 이제 죽음의 사자가 그 집 사람들을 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반응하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안다는 것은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제 그 안 것을 행동으로 또 움직이는 것까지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죄인입니다. 우리에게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값은 사망이다. 성경에 따르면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요, 그 죄의 값으로 말미암아 모두 사망 선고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모세에게 그 장자의 죽음에서 면할 유일한 방법을 말씀하신 것 같이 그것은 바로 어린 양의 피입니다. 즉 예수님의 보혈의 피입니다. 아무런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 앞에 돈도 명예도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어린 양의 피만 필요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시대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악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사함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고 그 피로 인하여 죄 씻음을 받은 자만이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물론 본문 말씀 그 당시 시대는 지금 시대와 시대적 배경과 문화적 배경 등등 다르지만 지금 이 시대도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께 택한 백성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 구원받을 길을 말씀하시며 열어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라고 전해 들을 수 있게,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에 반응하는 자가 있고 반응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반응하는 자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반응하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무시하고 듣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며 아무런 역사도 경험하지 못하고 일어날 수도 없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 유월절 예식을 영원히 지키되 유월절 의미를 자녀들에게 지키라고 이제 명령하십니다. 그것을 대대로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계속해서 기억해야 되며 이제 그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원하며 이제 그 하나님만을 영원토록 섬기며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대속 사건을 계속해서 나누어야 합니다. 즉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심을 계속해서 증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십자가의 의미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그 의미를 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온 세상의 죄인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기억하게 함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찬양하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안에서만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생사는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만물의 창조주로서 절대자이신 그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해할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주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지치고 또 그 긴 여정 가운데 끝날 것 같으면서 끝나지 않는 이 시간 가운데 아마 많이 지쳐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예배를 교회 나와서 드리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또 영적으로 우리도 침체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꼭 품어주시고 안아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힘있게 다시 우리가 전진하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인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먼저 받은 이 사랑을 전하며 살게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에 반응하며 그 말씀에 반응하는 삶을 통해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십자가의 사랑, 우리의 죄를 위해 흘리신 그 피, 그 의미를 다시 되새기면서 많은 이들에게 그 사랑이 전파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함께하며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우리 고등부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제가 마무리 기도를 드린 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그 죄의 종으로 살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케 하시고 자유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의 종으로 사백삼십 년 동안 살 때, 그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응답하신 하나님, 그 어린 양의 피를 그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뿌렸은 그 집에는 죽음을 아버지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 재앙을 뛰어넘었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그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그것과 동일하게 이 시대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을 입었습니다. 이제는 그 말씀에 반응하며 아멘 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또 앞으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 이 말씀 기억하며 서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그 피의 의미를 또 나누고 섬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아이들, 친구들 지켜주시고 선생님들 강건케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지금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제 마지막으로 광고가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제 온라인 영상 예배를 드렸는데요. 인증샷을 찍어서 고등부 단톡에 올리는 친구들과 또 매 주일마다 교회 나와서 일 부나 이 부 예배 참여하는 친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있으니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본문 말씀에서 오늘 받을 말씀 가운데 딱 한 구절이라도, 딱 한 자라도, 한 단어라도 새롭게 깨달은 은혜가 있다면 단톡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친구들에게도 어, 특별한 어, 선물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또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요. 예수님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